제가 실제로 지금 이건 체험을 한 건데, 아유, 그래서 그냥 또 머릿속에 다 집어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적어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읽어드릴 테니까 하여튼 이제 참고들 많이 하세요. 네, 작년 3월에 제가 밥맛이 없고 쓰고 짜고 해서 밥을 못 먹었어요. 그러다가 친구하고 전화를 하면서 밥맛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고 했더니 자기는 밥맛 떨어진 지가 5년이 됐는데 지금은 죽지 못해 먹는다고 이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밥맛이 떨어지는 것 같다 생각을 했죠. 그렇게 지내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 동네 병원에서 엑스레이며 초음파를 찍었는데 췌장에 뭔가 있다고 하고 담에도 있다고 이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병원에 가서 이제 알아보라고 해서 종합병원에 전화를 해갖고 1월 10일 날 이제 날짜가 잡혔어요. 저는 그날부터 산소를 여러 개를 먹기 시작했어요. 병원 검사 결과 유방암으로 판정이 이제 되었는데, 그런데 수술은 안 하고 약으로 평생 먹어야 한다고 이제 그렇게 의사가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암이 여러 군데가 있어서 수술로는 안 되기 때문에 약으로 먹자고 했나 봐요. 그리고 거기에 보면 중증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산소를 이제 그날부터 이제 산소를 여러 개를 먹기 시작했는데, 네, 유방암으로 이제 판정이 돼서 이제 그 약으로 그냥 먹는 약으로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그 여러 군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식욕이 이제 없어 식사를 이제 못해서 체중이 52kg에서 44kg로 떨어졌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다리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리에 이제 힘이 없더라고요. 다리에 힘이 없어서 길에 나가면 쓰러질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길에를 못 나갔어요. 그래서 산소를 이제 두 달을 먹다 보니까 두 달이 넘었는데 이제 먹다 보니까 다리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약은 2월 7일부터 이제 먹기 시작했고, 그 후 한 달 있다 검사를 했는데 좋아졌다고 이제 그랬어요, 병원에서. 그래서 점차 이제 기력이 살아났고 약도 점차 이제 줄여주더라고요. 3개 먹다가 2개, 2개 먹다가 1개, 이제 그렇게 이제 줄였어요. 그리고 산소 먹은 지가 3개월이 지나고 4개월이 되니까 원래대로 밥맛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산소가 좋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쉽게 체험해 보니까, 직접 체험해 보니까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좋아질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사장님들도 자신 있게 암 환자 만나면 산소를 권하세요. 처음에는 산소로 이렇게 처음에는 산소를 많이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좋아진 다음에 몇 달 먹다가 좋아진 다음에는 줄이도록 하시고, 그래서 저 자신도 이렇게 빨리 좋아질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끝으로 산소를 공급해 주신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떨려? 제가 이렇게 떨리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는 다 했어요. 끝으로 회장님께 감사드려요.
아니요.